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현대 전쟁의 양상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대한민국의 혁신적인 방위 기술을 소개합니다. 바로 차세대 하이브리드 전투 탱크 헬리콥터, 지상의 강력한 전차 화력과 공중의 기동성을 결합한 전혀 새로운 개념의 무기 플랫폼입니다. 이 기체는 대한민국의 주요 방산업체들과 국방기술연구소가 협력해 개발 중인 비공개 프로젝트로 다영역 전투 시대에 맞춘 완벽한 전투 시스템을 목표로 합니다. 즉, 하나의 기체가 육상과 공중을 모두 제압할 수 있도록 설계된 미래형 복합 전투체계인 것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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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개념의 출발점은 명확합니다. 전통적인 전차와 공격 헬리콥터의 한계를 동시에 극복할 수 없을까? 전차는 강력하지만 지형 제약이 크고 헬리콥터는 기동성이 뛰어나지만 방어력이 약합니다. 대한민국의 하이브리드 전투기는 이 두 가지 약점을 모두 제거하고 장점을 하나로 융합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이제 전투는 더 이상 육상과 공중으로 나뉘지 않습니다. 이 하이브리드 기체는 바로 그 경계를 무너뜨리는 존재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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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형부터 살펴보면 마치 SF 영화 속 미래 병기 같습니다. 무겁고 견고한 전차형 궤도 하부가 강한 존재감을 주며 상단에는 이중 회전 날개, 로터 하우징과 소형 stub wing 즉, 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지상 주행 시에는 로터가 접히고 공중 비행 시에는 자동 전개되어 몇 초 만에 이륙할 수 있습니다. 차체는 티타늄 강화 복합 장갑과 그래핀 기반 나노 소재로 제작되어 경량화와 내구성을 동시에 달성했습니다. 이 첨단 장갑은 고속 탄자, 폭발 파편, 에너지 무기에 대한 방어력을 보유하며 표면에는 스텔스 코팅이 적용되어 레이더와 적외선 탐지를 최소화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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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브리드 전투기의 핵심은 바로 powertrain 시스템입니다. 대한민국의 친환경 국방기술 프로그램 하에 개발된 수소 전기 하이브리드 추진 엔진은 고효율 수소 터빈과 이중전기 구동 모터를 결합하여 정숙성과 파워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지상에서는 전기 궤도 모드로 조용히 이동하고 공중에서는 터빈과 로터 시스템이 함께 작동하여 수직 이착륙과 고속 비행을 구현합니다. 이러한 하이브리드 방식은 소음과 열 배출을 크게 줄여 스텔스 작전 수행 능력을 극대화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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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나의 핵심 기술은 AI 조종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딥러닝 기반 자율항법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지상과 공중 전환을 자동으로 판단하고 최적화합니다. AI는 실시간으로 지형 데이터를 분석하고 위협 요소를 감지하며 공격 경로를 제시합니다. 완전 자율 모드에서는 인간의 개입 없이 정찰, 지원 또는 공격 임무를 수행할 수 있으며 모든 통신은 암호화된 위성 네트워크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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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종석 내부는 첨단 인간 기계 인터페이스 HMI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두 명의 조종사가 tandem 형태로 탑승하며 전방에는 조작자, 후방에는 지휘관이 위치합니다.
전면 디스플레이는 증강현실, AR 기반으로 설계되어 전장 데이터, 목표 위치, 시스템 상태가 실시간으로 시야에 투영됩니다. 음성인식, 생체인증, 촉각 피드백 기능이 결합되어 복잡한 조작을 단순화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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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투 능력 면에서 이 기체는 공격과 방어 모두에 탁월합니다. 주요 무장은 120mm 전자기포, electromagnetic railgun로 화약이 아닌 전자기력을 이용해 탄환을 극초음속, hypersonic으로 발사합니다. 이로 인해 반동이 거의 없고 관통력은 기존 주포보다 훨씬 우수합니다. 양측 로터 하부에는 다목적 미사일 포드가 장착되어 있으며 대공, 대전차, 정밀유도 미사일을 자유롭게 혼합 탑재할 수 있습니다. 근거리 방어용으로는 레이저 기반 근접 방어 시스템 CIWS 이 적용되어 드론이나 유도탄을 정확히 요격합니다. 또한 AI 미니 드론 4기를 탑재하여 정찰, 교란 또는 통신 중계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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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상주행과 비행 간 균형을 유지하는 것은 이 기체 설계의 가장 큰 도전 과제 중 하나였습니다. 이를 위해 대한민국 엔지니어들은 다이나믹 벡터 추력 제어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지상 모드에서는 로터 하우징이 안정판 역할을 하며 비행 시에는 궤도 일부가 차체 내부로 접혀 항력, 드래그를 줄입니다. 결과적으로 도시, 산악, 사막 등 어떤 지형에서도 유연한 작전이 가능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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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능 면에서 예상 비행 항속거리는 약 300km, 지상 주행거리는 900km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최고 속도는 지상에서 시속 120km, 고도는 최대 3000m까지 상승이 가능합니다. 또한 hover lock 모드에서는 공중에서 정지한 채 포격을 수행할 수 있어 일종의 공중 터렛처럼 운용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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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략적 관점에서 이 하이브리드 전투기는 전장 통합 자산, force multiplier로 평가됩니다. 기존 전차는 공중 지원이 필요하지만 이 기체는 하나의 플랫폼에서 정찰, 공격, 방어, 수송 임무까지 자급자족할 수 있습니다. 즉, 병력과 장비의 복잡한 연계를 줄이고 작전 반응 속도를 비약적으로 향상시킵니다. 이 기술은 대한민국의 국방개혁 2050 비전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AI, 자율화, 친환경 추진, 그리고 다영역 통합을 핵심으로 하는 새로운 군 체계의 중심에 이 기체가 자리하게 될 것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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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용 측면에서 전문가들은 시제기 기준으로 3,500만 물결표 5천만 달러 수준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개별 전차와 헬리콥터 운용 비용을 합친 것보다 훨씬 효율적입니다. 양산 단계에서는 한화디펜스, KAI, 한국항공우주산업, LIG 넥스원 등 주요 방산기업이 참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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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존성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차체 표면은 스마트 나노 소재로 구성되어 손상 시열 자극으로 미세 균열을 자동 복구할 수 있습니다. 방어 시스템은 분산식 센서 네트워크로 구성되어 있어 위협 감지 후 즉시 전자전, EW, 대응, flare, 레이더 교란을 자동 수행합니다.
또한 열제어 시스템을 통해 극한 온도에서도 안정적인 작전이 가능하며 극지 사막 등 다양한 환경에서 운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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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관리 기술 역시 인상적입니다. 하이브리드 엔진은 남는 에너지를 초고용량 커패시터에 저장하고 필요시 순간적인 추진력 향상이나 레이저 무기 가동에 사용합니다. 이로 인해 에너지 효율이 극대화되고 유지보수 주기가 길어집니다. 즉, 더 오래 싸우고 더 적게 소비하는 전투 시스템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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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신 시스템은 양자 암호화, quantum encryption 기반으로 설계되어 적의 전자전 공격에도 절대 해독되지 않습니다. 이를 통해 지상 지휘소, 위성, 드론과 실시간 전술 데이터 교환이 가능하며 전장 내 모든 자산을 연결하는 데이터 허브 역할을 수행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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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미로운 점은 이 기술이 군사뿐 아니라 민간 분야에도 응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AI 자율주행, 수소전기 하이브리드 엔진, 고강도 복합소재 기술은 향후 재난구조, 탐사, 극한 지역 물류 운송 등에 활용될 잠재력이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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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 대전의 국방기술연구소에서는 축소 모형 및 시뮬레이션 단계의 실험이 진행 중입니다. 공기역학, 하이브리드 안정성, 전자기 무기 통합 등의 검증이 이어지고 있으며 시제기 완성은 향후 10년 이내로 전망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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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론적으로 대한민국의 하이브리드 전투 탱크 헬리콥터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전쟁 개념 자체를 재정의하는 기술적 선언문입니다. 지상과 공중의 경계를 허물고 하나의 플랫폼으로 다영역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21세기형 전투 시스템의 상징입니다. 이 기체는 전쟁을 수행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전쟁을 억제하기 위해 설계된 첨단 방위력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기술의 진보는 언제나 새로운 시대를 열어왔습니다. 이 하이브리드 전투기가 현실화된다면 그것은 곧 인류가 전쟁의 양식을 다시 설계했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다음 영상에서는 더 깊이 있는 국방기술과 미래 무기 시스템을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